안녕하세요, 인간심지호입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잡지 이런 거를 찍으러 왔어요. 저도 낯서네요. 이렇게 오랜만에 이런 잡지는 진짜 오랜만에 언제 찍었지? 잡지? 뭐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잡지 언제 찍었지? 앙주라고 아이들 잡지 이천이십 년 일월달 표지를 이안이와 함께 장식하게 돼서 이안이와 함께 장식하게 돼서
이게 뭐야?
응? 이제 시작했는데
아니, 나, 내가 집에 있는 게 나한테 늦게 들어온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거 싫어하고 그러는 거예요.
오, 와서 머리 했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한번 했어요. 뭐 이거 다 알려주고 원래 바로 나오는 거야. 비싼 데서 바로 커피? 커피 원래 잘 생겼죠? 네.
얘가 이긴 것 같은데? 오. 얘는 허리 쭉 펴고 여기 카메라 좀 동그라미 보는 거야 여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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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삼촌한테 쏴봐.
여기?
그렇지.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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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쏴봐! 오, 잘하는데! 아래로! 아래로! 공격! 야, 공격! 누가 이기는 거야? 아, 이거 엉켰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너무 아파! 이안이 표정.
심이안 표정 왜 저래? 어? 이 왜 저래 저런 표정 뭐야? 뭐야 저거 이안아?
너무 귀여운데.
저래도 되겠어?
저대로 귀여워.
어?
이안아? 어? 이건 뭘까요? 빨간색이고. 오, 네. 오, 되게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어? 이안이 여기. 아, 잘한다. 이안이가 이겼어. 오! 공격!
심이안이 멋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빠 멋있어.
아빠 이렇게 살짝? 오. 와, 이안이 진짜 모델 같다. 아, 카메라 선수 어딨어? 카메라 선수. 어, 선수 어딨어? 카메라 선수. 어, 잘했어.
어머니 웃겨?
오! 너무 잘한다. 이안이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계속 거라 그랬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눌렀냐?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뭐 만들면 되겠다 이걸로.